겨울이 깊어갈수록 빛이 나는 건 딸기입니다. 예뻐서 혹은 맛있어서 참 먹기조차 아까운 이 딸기가 정작 농촌에서는 하루 수백 킬로그램씩 무더기 폐기 처분되고 있습니다. 무슨 일일까요? 백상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정성으로 키워낸 새빨간 딸기를 바닥에 쏟아버립니다. 잘 익은 딸기가 어지럽게 나뒹굽니다. 농촌을 돌며 딸기를 수매한 상인들이 하루 수백 킬로그램씩 그대로 버리고 있습니다. 고정 계약에 따라 울며 겨자 먹기로 사오긴 했는데 제빵이나 음료 등 가공업체들은 국산 딸기를 외면하기 때문입니다. 출하가 어렵다 보니 딸기를 갈아엎는 농가도 속출합니다.
가공회사에서 이제 식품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사가는 곳이 없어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폐기하는 수밖에.
가공용 수입 냉동 딸기의 가격은 국산 딸기의 절반 수준입니다. 게다가 2024년 수입량은 16,000여 톤으로 전년도보다 30% 넘게 급증하며 시장을 잠식하고 있습니다. 국산 딸기 가격을 낮추려 해도 수입 딸기의 가격 경쟁력을 따라잡기엔 한계가 있습니다.